저희 아이에게 한 달 동안 잘크톤 세트를 먹여본 결과 키는 75cm에서 몸무게는 12.2kg에서 성장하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아이들의 체계적인 영양 공급과 면역력을 길러주고 우리 어린이의 성장 기초에 필수적인 영양제입니다. 잠을 잘 설치거나 밥을 잘 안 먹거나 키가 잘 안 크거나 그리고 자주 아픈 아이들 있죠. 특히 감기를 계속 달고 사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 필수적인 영양제예요. 잘크톤 세트는 잘크톤, 가레오 시럽 3앰플, 엘레멘 S 또는 엘레멘 F 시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레오와 엘레멘 F 시럽을 함께 혼합을 하여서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5ml에서 10ml 정도 복용시켜 주시면 됩니다. 잘크톤은 비타민 B1, B2, B6, 나이아신, 라이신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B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가레오 시럽은 간의 담즙 생성을 도와줘서 우리 아이들의 소화를 도와주고 특히 지방 같은 거 소화를 아직 못 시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걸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소화가 잘 돼서 밥도 잘 먹고 당연히 잘 먹으니까 키가 많이 크겠죠. 엘레멘 F 시럽은 적혈구 생성과 성숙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B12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아이들의 면역력과 기초 체력을 길러주는 영양제입니다. 아이들이 면역력이 떨어지면 입안에 염증이 생기죠. 구순염, 구내염, 구각염. 그리고 좀 기침을 많이 달고 살고 콧물 같은 걸 달고 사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필수적인 요소예요. 그러면 이 잘크톤 세트를 한번 혼합을 하도록 해볼까요? 여기 지금 보시면 잘크톤 가레오 앰플이 이렇게 생겼어요. 따시는 방법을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엘레멘 F, 엘레멘 S랑 시럽병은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혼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 잘크톤 이거를 눌러서 여셔야 돼요. 이렇게 눌러서 여시고 엘레멘 F 시럽도 눌러서 여셔야 돼요. 이렇게 눌러서 연 다음에 이거 먼저 혼합을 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혼합을 한 다음 가레오 시럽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회색 선이 있어요. 손 다치지 않으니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따셔도 안 흘러요. 그래서 여기다 댄 다음에 요 반대편을 따시면 이렇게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혼합을 하시고 뚜껑을 잘 닫으신 다음에 이렇게 충분히 흔들어 주신 다음에 요거 자체는 꼭 냉장 보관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5에서 10ml 복용시켜 주시면 되시는데요. 이 약 자체가 이제 수용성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더 과량으로 드셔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은 수용성은 몸에서 필요한 만큼만 흡수를 한 다음에 나머지는 배출을 해서 소변색이 노란색이 되는 거랍니다. 저희 약국에서 11월 달 가장 많이 팔린 영양제이기도 한데요. 이 잘크톤은 저희 아이들에게 복용하였을 때 효과가 가장 좋았습니다. 저희 아들에게 한 달 정도 복용한 결과 나타난 키와 몸무게 수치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1월 한 달간 하루에 한 번 5ml 복용하였습니다. 13개월 된 아이에게 5일씩 몸무게와 키를 기록하였습니다. 병원에서 측정한 정확한 치수는 아니지만 가정에서 최대한 정확하게 기록을 하려고 노력했는데요. 평균 12에서 17개월 남자아이는 76.03에서 80.21cm의 키와 9.90에서 10.88kg을 지닌다고 하는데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월 24일 키는 75에서 몸무게는 12.28이었습니다. 11월 30일 키는 76에서 몸무게는 12.5, 그리고 12월 5일 키는 77에서 몸무게는 12.10이었습니다. 12월 10일 키는 77.2, 몸무게는 12.85였고요. 12월 15일 키는 78, 몸무게는 12.40이었습니다. 12월 20일 키는 78.2, 몸무게는 13.25였고요. 12월 25일 키는 78.8, 몸무게는 13.98이었습니다. 잘크톤을 먹여본 한 달 결과는 몸무게가 1.7kg 증가하였고요. 키는 3.8cm 성장하였습니다. 이외에 다른 부분은 식사량이 늘었고 잠 투정 없이 잘 잤다는 점입니다. 가장 좋았던 효과는 잠에서 깨지 않고 깊은 잠을 잘 잤습니다. 아이가 잠을 푹 자야 키도 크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5살 된 첫째 아이와 함께 14개월 된 둘째 아이에게 함께 복용하고 있는데요. 우리 잘크톤은 100일 이후부터 드실 수 있어요.
밝고 명랑하게 자라는 우리 아이들, 이 잘크톤으로 면역력도 기르고 건강하게 성장해요. 안녕! 궁금하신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